알렐루야, 알렐루야. 그리스도 우리의 파스카 양으로 희생되셨으니 주님 안에서 축제를 지내세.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는 밖으로 나와 무덤으로 갔다. 두 사람이 함께 달렸는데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빨리 달려 무덤에 먼저 다다랐다. 그는 몸을 굽혀 아마포가 놓여있는 것을 보기는 하였지만 안으로 들어가지는 않았다. 시몬 베드로가 뒤따라와서 무덤으로 들어가 아마포가 놓여있는 것을 보았다. 예수님의 얼굴을 쌌던 수건은 아마포와 함께 놓여있지 않고 따로 한 곳에 개켜져 있었다. 그제야 무덤에 먼저 다다른 다른 제자도 들어갔다. 그리고 보고 믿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는 성경 말씀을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은요 1830 교회 여러분들, 그래요. 예수님께서 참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알렐루야. 우리 모두 정말 주님을 찬미합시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주님 부활하시어 정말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시고 이 영원한 생명을 마련해 주신, 또 죽음을 물리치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당신의 승리로 우리 모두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주님 홀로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 진심으로 찬미와 영광 드리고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모두 이제 인사 나눕시다. 우리 은요 1830 교우 여러분들, 주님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우리가 희망을 갖고 믿음 안에서 정말로 주님께서 십자가 여정을 걸으신 것처럼 우리도 믿음 안에서 그 여정을 따라 걷고 십자가의 수난과 죽음에 동참할 때 나눌 수 있는 인사예요. 그 마음 없이 그냥 아무것도 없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인사는 아니에요. 아무것도 없이 주님께 드릴 것 없이 동참함 없이 믿음의 여정 없이 순종함 없이 그냥 미사의 자리에 앉았다고 신부님이 환히 웃으면서 부활 축하드립니다 하면서 그냥 기분 좋은 날, 이게 아니에요. 그런 의미로 인사드리지 맙시다.
정말로 이 인사를 나눌 때는 우리가 주님의 수난에 참여하고 내 자아 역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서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는 삶이 될 때 갈라티아서 2장 27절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고 그렇게 살고자 가는 이들에게 주어지는 축복의 인사임을 기억합시다. 그래요. 오늘 이 예수님 부활 대축일, 우리 교회 최고의, 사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이 우리의 신앙, 예수님을 믿는 이 신앙 자체가 의미가 없는 거지요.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지요. 아무런 희망도 없는 것이고. 예. 그래서 이날은 참으로 위대한 날이고 기쁜 날이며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날인 것이죠. 예. 그래서 정말 축하드리고 감사해야 되고 우리가 주님께 십자가 여정에 함께 동참하면서 우리의 삶을 이 광야의 인생길의 여정에서 온전한 주님께 대한 사랑, 온전한 순종을 드리도록 합시다. 그래요. 오늘 복음 말씀 보면 그래요. 이 부활 대축일 복음은 요한복음으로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낮미사는. 이 요한복음, 어제 우리가 부활 대축일 밤미사 때는요, 루카복음으로 들었어요. 근데 부활에 관한 이야기가 다 있는데 조금씩 조금씩 내용이 달라요. 예, 사실은. 그래서 차이가 조금씩 있지만 중요한 거는 그 차이가 아니라 이 부활에 담긴 어떤 의미들과 메시지들이죠. 근데 좀 공통된 것들은 있어요. 뭐냐면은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당신 부활하신 당신을 드러내시고 찾아가신 사람이요. 공통적으로 증언하는 건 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이에요. 근데 저는 이 부분을 좀 오늘 같이 깊이 있게 나누기를 원해요. 왜냐하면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그 부활 안에서 드러나는 예수님의 어떤 메시지가 있거든요. 진리의 메시지가 있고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행동하시고 생각하시고 마음 지니셨던 그 마음을 캐치를 해야 돼요. 예. 자, 예수님께서는 각 이 마테오, 마르코, 루카, 요한에서 약간씩 차이는 있지만 공통적으로 모두가 지적 딱 똑같이 얘기하는 건 여자들을 만났어요, 먼저. 예. 그래서 대표되는 게 마리아 막달레나가 제일 대표적이고, 요한복음, 오늘 우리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9절까지를 이 부활 낮미사 때 복음으로 들었지만 이 요한복음 20장 10절부터는 또 내용이 달라져요. 그래서 함께 보셨으면 좋겠는 게 요한복음의 20장 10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9절까지 들었고 10절부터가 어떻게 이어지냐면요. 그 제자들은 다시 집으로 돌아갔다라고 하면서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래서 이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나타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나와요. 제자들은 오늘 복음에서 나온 것처럼 열심히 무덤까지 뛰어서 아마포가 개켜진 것을 보았고 이런 빈 무덤, 예수님께서 없는 무덤을 확인만 하고 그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그때 하신 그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었구나 하면서 비로소 믿기 시작해요. 오늘 복음 보면 그 뒤로 이어지는 내용이에요. 예. 마리아 막달레나를 가장 먼저 찾아오셨어요. 성경에. 또 마태복음에 보면은 다른 복음은 다른 마리아 막달레나와 또 다른 마리아, 그 여인들을 찾아왔다고 이야기를 전하고 있어요. 예. 복음은 그렇게 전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이제 좀 확 찾아봤어요. 그래서 이거를 확인해 보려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가장 먼저 찾아왔던 그 여인들은 공통점이 있었어요. 예. 뭐냐? 바로 마르코 복음만 보면 이래요. 마르코 복음에서는 마리아 십자가상에서 마리아 막달레나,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 그다음에 살로메가 있었다. 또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십자가 밑에 있었다라고 또 증언하고 있고요. 무슨 얘기냐? 예수님께서는요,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보다도 더 먼저 여인들을 찾아온 이유는 아주 명확해요. 그들은 십자가상에서 예수님을 끝까지 함께하고 지켰어요. 그런데 이 함께하고 지켰다는 건요, 목숨을 걸었다라는 얘기예요. 목숨을 내어 놓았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뒤에 이제 우리는 계속 만나게 될 제자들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다락방에 숨어 있었어요. 왜냐? 예수님이 잡혀서 죽는 걸 본 그 순간 예수님의 제자들은 어떤 공포감이 어떤 두려움이 생겼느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우리도 다 잡아서 죽이겠구나. 그뿐만이 아니겠죠. 예수님을 따랐던 사람 중에. 왜냐하면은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형 받은 제목은요, 반역죄거든요. 자신을 왕이라고 한 반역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반란의 대장 우두머리이기 때문에 그 밑에서 활동했던 사람들도 같이 가담해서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했던 사람도 잡을 것이라는 두려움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 예수님의 11 제자만 그랬겠어요? 이스카리옷 유다 빼놓고.
따라다니면서 도움을 줬던 그 외 사람들, 그러니까 여인들, 예수님의 그 여자 제자들, 여인들, 대표적으로 마리아 막달레나, 마르타 다 마찬가지죠. 그런 두려움이 있는 상황 속에서 이 살로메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 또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요, 십자가까지 따라갔어요. 그 모든 죽음을 다 따라가서 지켜봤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도망간 걸 생각해 본다면, 그 뒤를 생각해 본다면 정말 목숨을 내놨다라는 말이 맞아요. 예. 제자들은 다 도망쳐, 11명, 11제자는 다 도망갔잖아요. 사도 요한 하나 빼고. 예. 그래서 제가 지난 성주간 수요일 때 강론 때 사도 요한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드렸지요. 우리는 단순히 사도 요한 생각하면은, 아, 예수님 모셨어. 그냥 사명으로 주어지는 것. 공짜로 주어지는 사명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 우리가 쓰임받고자 하면요, 쓰임받고 버림받는다는 얘기밖에 안 돼요. 그게 아니에요. 예수님은요, 쓰실 때 쓰실 수 있을 만큼의 성덕을 담을 그릇을 만들어, 우리 영혼의 그릇을 만드세요. 먼저 축복의 그릇을 만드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정말 그 정화와 정화의 여정, 성화의 여정을 끊임없이 걷게 하시면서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을 쓰세요. 그 사람이 마지막 날에 구원받을 자들이죠. 예. 그 사람들이 마지막에 진정으로 쓰임만 받다 끝날 것이 아니라 정말로 구원받는 사람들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은 자꾸 쓰임만 생각해요. 사도 요한이 어머니 모셨어, 성모님 모셔서 평생. 얼마나 영광스러워? 얼마나 축복이야? 진짜 축복은 십자가 밑에 같이 있는 거였어요. 죽음을 각오하고 그게 축복인 거예요. 다른 사람들 눈, 평가, 시선 의식하지 않고 저 젊은이, 저 예수님 따라다니는 그 젊은이야. 저자로 죽여야 돼. 이런 위협, 평가들, 혹은 미래에 벌어질 염려들 다 내어놓고 오직 예수님만 바라보는 경주마였어요. 눈 딱 가리고 요 앞만 예수님만 딱 쳐다보고. 마찬가지예요. 마리아 막달레나 마찬가지였고, 그러니까 가장 먼저 오신 거예요. 예수님께 내 모든 걸 드린 사랑을 내 목숨을 바쳐서 드렸기 때문에 이들의 공통점인 거예요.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바라보실 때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셨는가를 먼저 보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심판하실 때, 우리를 천국으로 부르실 때, 맞이하실 때 이것이 기준이 될 거예요. 그 영혼이 순결하고 깊이 주님을 온전히 사랑했으면 주님께서는 뛰어나가서 맞이할 거예요.
더 먼저 나와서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마리아 막달레나에게 먼저 나타나셨듯이. 그러니까 우리는 이 예수님께서 어떻게 나타나셔서 당신 자신, 부활하신 당신의 영광을 드러내셨는가, 발현하셨는가, 이거를 보면서 예수님의 그 마음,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랐던 이들의 마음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어떻게 상급을 주실지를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 그리고 오늘 콜로새서 말씀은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지침을 주고 있어요. 보세요. 자, 여러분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으니 저 위에 있는 것을 추구하십시오. 거기에는 천국이죠. 하나님 나라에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오른쪽에 앉아 계십니다. 위에 있는 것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기부터 중요한 거예요. 코린토전서 콜로새서, 사도 바울의 콜로새서 3장 3절. 예. 3장 2절부터입니다. 2절. 위에 있는 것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것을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렇게 살았어요. 사도 요한, 마리아 막달레나, 예수님의 우리 성모님, 거룩하신 우리 교회 어머니. 그래서 정말 원죄 없이 태어나셔서 믿음을, 순종이 무엇인지, 순종으로 따르는 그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순종이 어떤 순종인지를 그대로 보여주신 우리 신앙의 어머니예요. 우리 교회의 어머니며 하나님의 어머니세요. 예. 위에 있는 것을 생각하고 땅에 있는 건 생각하지 않았어요. 3절 읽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죽으셨습니까? 저도 여러분도 정말 우리는 주님 앞에 내 자신을 다 내어드렸나요? 자아의 버림은, 자기를 버리면 목숨까지 내놓는 믿음이에요. 사도 요한, 마리아 막달레나, 그들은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특히 마리아 막달레나에게는 특히나 더 가장 먼저 찾아가는, 가장 먼저 만났어요. 그 모든 제자를 다 제외하고. 이미 주님 앞에서 십자가와 함께 죽었기 때문에, 십자가 함께 죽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를 버리고, 자기를 버리지 않으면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를 수가 없어요. 자기를 버리지 못하면 내가 지고 있는 집착, 고집, 자기의, 내가 만든 의로움, 내 종교, 여기서 내 종교 무서운 표현이에요. 예. 정말로 우리 교회 안에서 예수님께서 주신 그 신앙의 진리의 그 가르침의 법칙이 아닌, 그 길이 아닌 내가 만든 의로움의 길이 있거든요. 성경책을 가지고 가톨릭 교회 교리를 가지고 가능하거든요, 충분히. 왜, 어떻게 가능하냐? 자기가 죽지 않으면 그렇게 돼요. 나의 왜곡된 시선, 나의 왜곡된 이 이성과 생각들로 인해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와서 뒤바뀌어요. 섞여요. 나의 사상과 생각들과 철학으로. 그걸 중심으로 만들어져서 생기는 게 자기 의로움이에요.
그래서 가짜 지혜, 거짓 지혜죠. 참 지혜가 하나님으로부터는 참 지혜가 아니라. 예. 그러니까 자기가 죽지 않으면 신앙생활을 20년, 30년, 40년, 50년에도 다 말짱깡이에요. 예. 말짱깡이에요. 제가 사제생활을 하면서 가장 후회하는 게 그거예요. 예비자 교리를 잘못 가르쳤구나, 완전히. 이것부터 되게 해야 되는데. 그래서 기도드리는 것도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받아야 되는 것, 내 이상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을 청하는 게 기도가 아니라 겸손하게 자기를 죽이고 앉아 주님을 말씀 듣게 되는 것. 그 들으면서 실천하게 나가는 것이 자기가 버려지는 여정이거든요. 예. 어쨌든 여러분은 이미 죽었고, 근데 우리 이미 죽었나요? 진짜 이미 죽었어요? 세례 받으면서 그 물이 뿌려질 때 정화되면서 내가 세상에 대해서 정말 죽었냐고요. 주님께서 세례를 주시면서 우리에게 물을 부어주시는 거는 물과 성령으로 다시 나야 한다 그랬는데 요한복음에 예. 정말 정화될 때 이 의미를 알고 그때 정말로 예수님 앞에 결심하고 나를 버렸나요? 아예 이 사실조차 모른 채 세례받아요. 제대로 모른 채, 이게 가장 중요한 것임을 모른 채 주님께서 우리의 원죄와 본죄를 용서해 주시니 정말 감사하면서 내 자신을 버리고 내 자아를 버리고 주님을 따르겠다는 그거. 그게 부활하신 예수님 만날 때 가장 필요한 요소예요. 이미 죽었어야 돼요, 우리는. 예. 여러분의 생명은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죽을 때 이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는 이 생명이 우리 영혼 안에서 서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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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나서 우리의 삶의 자세와 품성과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즉 성화된다는 거죠. 여러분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여러분도 그분과 함께 영광 속에 나타날 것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내가 죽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사시게 하는 삶이 되기 시작할 때 그리스도의 생명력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그 생명력이 우리 안에서 꽃피고 열매를 맺게 이끌어 주시고, 그러면서 나중에는 종국에는 우리도 그분의 영광을 나눠 받게 된다는 거죠. 예. 이게 바로 부활의 의미인데, 그렇기 때문에 이미 주님 앞에서 죽은 자들에게 예수님 먼저 나타나신 거예요. 그래서 11 제자들이 받지 못한 거예요, 그 영광을. 그렇게 3년 동안 동고동락하고 엄청 고생했으면서도, 예, 정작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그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시는 그 영광과 상급을 주실 때 마리아 막달레나부터 먼저 찾아갔고 여인들부터 먼저 만났어요. 예. 명백한 거예요. 하느님의 기준은 너가 정말 너 자신을 얼마나 죽이고 나를 사랑하는가. 그거 하나예요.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교회가 가르친데도 기도문 하나도 빼먹지 않고 아침부터 잘 때까지 다 할 수 있고 미사 나가는 거, 성사하는 거 다 할 수 있지만 하나님 사랑하지 않으면서 할 수 있어요. 저도 신학교에서 예전에 그 교수 신부님께서 그러더라고요. 이 신학을 전공해도 무신론자가 될 수 있다고. 무신론자도 신학을 잘할 수 있다고. 맞아요. 지금 보니까 그 말이 진짜 맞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지극히 작은 것부터 지키고 지키도록 가르치겠죠. 예. 당연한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 이 부활을 안에서 예수님의 마음을 봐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의 목숨을 내놓고 따랐던 그들의 모습을 봐야 돼요. 거기에 우리의 구원의 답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성당에 와서 미사드리고 똑같이 성체 모시지만 정말로 구원받는 영혼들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예. 여러분들은 이 예수님, 정말 나를 부활 때 그 마리아 막달레나를 찾아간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모습은요, 단순한 예수님이 아니라 신랑이신 예수님이에요. 우리를 신부로 맞이하드리는 단순한 천국의 자녀, 천국의 시민 정도가 아니라 정말 당신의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로 맞아들이는 그 신랑이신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정말로 너무너무 지극히 사랑하시는. 예. 근데 그 사람들은 주님께 모든 걸 바치고 헌신하면서 지극히 작은 가르침까지도 사랑으로 따르면서 사랑으로 실천해서 보는 이들이 처음에는 돌 던지고 비난할지라도 지극하고 순결한 그 깊은 주님께 대한 사랑에 감화되고 감동되고 또 성령의 은혜로 변화가 함께 된다는 거죠. 그런 사람들의 삶이, 그런 사람들의 말이, 그런 사람들의 행동이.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모두 이 미사 봉헌하면서 오늘 이 예수님의 부활, 그리고 부활의 그 나타나신 그 의미들, 순서와 의미가 존재하는 걸 제가 그걸 설명해 드린 거거든요. 왜 여인들에게 먼저 나타나셨을까? 거기에는 엄청난 답이 들어있다라는 거. 그리고 그 답들을 제가 오늘 설명을 해드린 건데, 여러분들 모두도 이 복음 말씀 접하고 부활시기 접하면서 내가 정말 주님의 부활의 신앙의 증인이 돼야 할 텐데, 증인이 되기 위해선 다른 답이 없어요. 예. 위에 있는 것 생각하고 땅에 있는 건 생각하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께서도 이제 마지막 얘기가 될 텐데, 예수님께서도 그 3년 동안 동고동락한 의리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대 뽑아서 데리고 다니고 나의 상징이었는데 내가 그래도 그들에게 먼저 나타나야 되지 라는 이런 인간적인 땅의 생각을 하지 않으셨어요. 인간적인 예의와 어떤 도덕과 어떤 명분과 이런 것들이 인간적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절대 섞어서 혼합시키지 않았어요.
냉정하셨어요. 예, 하늘나라의 상급은 예수님을 만나는 그 은총은 그렇게 주어지는 것인 거예요. 그 영혼, 한 사람의 영혼이 얼마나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그 사랑의 깊이와 그 사랑의 넓이와 그 사랑의 순결함과 그 사랑이 얼마나 큰 믿음 안에서 이루어져 있는가. 예, 그걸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예수님은 절대로 그렇게 인간적 도덕, 인간적인 예의범절, 인간적인 어떤 의전서열, 인간적인 명분론 이런 거 절대 적용하지 않으세요. 근데 우리는 신앙생활 오래 하면서도 거기에 매여 있어요. 많이 매여 있어서 다른 사람들 나 어떻게 볼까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봤을 때 나를 하느님의 말씀을 잘 안 듣는 것을 보면 어떡하지? 혹은 내가 예의 없는 사람, 예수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하면서 보면 어떡하지? 라고 내 눈이 세상에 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거는 자기가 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미 죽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여전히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쳐다보고 세상과 하느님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고 한쪽씩 발을 딛고 있는 그런 처지의 사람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 미사 드리면서 정말로 예수님의 이 부활의 의미 그리고 여인들부터 찾아간 그 의미를 다시 한번 묵상해 보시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다시금 부활의 은혜가 있고 마리아 막달레나처럼 사도 요한처럼 예수님을 십자가 여정에 따랐던 그 여인들과 성모님처럼 내가 이미 죽는 은혜, 내가 십자가에서 함께 죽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를 기뻐하면서 이 세상 보지 말고 주님 보면서 위에 있는 것을 보는 우리가 되는 그 은총이 임하기를 모두 축복드리고 기원합니다. 아멘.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